안녕하세요. 오늘은 식재 부분 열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다음 보기 설명에 해당하는 수종은 무엇인가? 보기를 볼까요? 어린 가지 색은 녹색 또는 적갈색으로 여론이 옆은이 발달하고 있다. 수피에서는 냄새가 나며 약간 골이 파인다. 단풍나무 중 폭엽이면서 가장 노란색 단풍이 된다. 내조성, 내조성 속성수로서 조기 녹화에 적당하며 녹음수로 이용가치가 높으며 폭이 없는 가로수에 가로수로 심는다. 자, 그러면 네 가지 수종을 제시합니다. 일 번 복정나무, 이 번 네군도 단풍, 삼 번 단풍나무, 사 번 고로쇠나무. 자, 그러면 해설을 볼까요? 네군도 단풍, 복엽으로서 소엽이 오 매 내외이다. 자, 그러니까 보기는 네군도 단풍 관련된 서술이었죠. 아, 네군도 단풍은 위키백과에서는 무환자나무과로 분류하지만 과거에는 단풍나무과로 분류하였습니다. 본 문제에서도 그래서 단풍나무과로 서술한 거죠. 자, 그림에서 보다시피 수피에는 골이 파여 있고 어린 가지 색은 확실히 녹색인 것이 맞죠. 그리고 수용은 가로수에 적합한 수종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단풍나무와 고로쇠 나무는 단엽이고 복정나무는 삼엽이기에 이는 네군도 단풍과, 단풍과의 가장 확실한 차별점이, 차별점이 되겠죠. 네군도 단풍은 삼 엽에서 칠 엽까지 다양하게 보여줍니다. 그 외에 네군도 단풍은 일반적인 속성수가 아닌 아주 강한 속성수입니다. 그리고 번식력이 너무 강해서 원산지인 미국, 캐나다에서는 환경위해 수종으로 취급받을 정도라고 합니다. 아, 네군도 단풍 관련 문제였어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음, 다음 중 성목이 수질, 수간질감이 가장 거칠고 줄기는 아래로 처지며 수피가 회갈색으로 갈라져 벗겨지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네 가지 수종이 나왔네요. 일 번 배롱나무, 이 번 갯갈나무, 삼 번 벽오동, 사 번 주목입니다. 자, 배롱나무와 벽오동은 수간질감이 상대적으로 맨들맨들하기에 예, 일단 제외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정답은 이 번과 사 번이 되겠죠. 해설을 봅시다.
개잎갈나무, 히말라야 시더라고 하며 수고가 삼십 미터에 달한다. 가지가 수평으로 퍼지며 소지에 털이 있고 밑으로 처진다. 수피는 회갈색이고 얇은 조각으로 벗겨진다. 이 특성을 설명했습니다. 자, 이것이 개잎갈나무 이미지입니다. 어, 수간질감이 확실히 설명에서 어, 서술했듯이 회갈색이고 어, 얇은 조각으로 벗겨지네요. 그리고 엄청 거칩니다. 그리고 어, 수간은 옆으로 이렇게 수평으로 서지죠. 음, 현재 그 사진은 어린 갯갈나무 사진입니다. 자, 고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보기와 같은 특성을 지닌 정원수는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보기를 볼까요? 형상수로 많이 이용되고 가을에 열매가 붉게 된다. 내염성이 강하며 비옥지에서 잘 자란다. 아, 이런 두 가지 특성을 서술했네요. 자, 그러면 네 가지 수종을 나열했습니다. 일 번 주목, 이 번 쥐똥나무, 삼 번 화살나무, 사 번 산수유. 네 가지 수종 중에서 문제의 답을 찾는 문제죠. 자, 그럼 해설을 볼까요? 주목, 원추형의 수형을 가지고 있어 형상수로 많이 이용되며 열매는 붉은색의 핵과이며 과육은 종자의 일부만 둘러싸고 있으며 구월에서 시월에 붉게 익는다. 결국은 정답은 주목이 맞네요. 그 외에 쥐똥나무, 화살나무는 관목입니다. 그리고 산수유는 정원수는 맞지만 예, 형상수는 아니죠. 자, 정답은 주목이었습니다. 다음 중 개화기간이 길며 줄기 숲이 껍질이 매끈하고 적갈색 바탕에 백반이 있어 시각적으로 아름다우며 한여름에 꽃이 피는 부처꽃과의 수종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네 가지 수종을 제시했어요. 일 번 배롱나무, 이 번 벚나무, 삼 번 산딸나무, 사 번 회화나무입니다. 자, 해설을 볼까요? 벚나무는 장미과이고 산딸나무는 층층나무과이며 회화나무는 콩과입니다. 자, 그러니까 부처꽃과로는 지금 배롱나무란 말이죠. 배롱나무가 부처꽃과이기 때문에 사찰에서 배롱나무를 애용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찰 가게 되면 늘 정원에 배롱나무를 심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배롱나무는 팔월달에 꽃이 펴가지고 장장 백 일 동안 꽃이 핀다 해가지고 백일홍이라고도 부르죠.
자, 그림 볼까요? 이것이 배롱나무의 숲이 이미지입니다. 보시다시피 적갈색 바탕에 백만이 있어 아, 특이한 숲이를 갖고 있는 수종이죠. 그리고 껍질은 아주 매끈하죠. 자, 그러면 정답은 일 번 배롱나무였습니다. 뿌리 돌림은 현재의 생장지에서 적당한 범위로 뿌리를 절단하는 것을 말한다. 뿌리 돌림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일 번 한 장소에서 오랫동안 자랄 때 뿌리는 줄기로부터 상당히 떨어진 곳까지 뻗어나가며 잔뿌리는 그곳에 분포되어 있다. 이 번 제한된 뿌리분으로 캐서 이식할 경우 잔뿌리는 대부분 끊겨나가고 굵은 뿌리만 남아 이식 활착이 어렵다. 삼 번 뿌리 돌림을 하는 시기는 일 년 내내 가능하고 봄철보다 여름철이 끝나는 시기가 가장 좋으며 낙엽수는 가을철이 적당하다. 사 번 봄에 뿌리 돌림을 한 낙엽수는 당년 가을이나 이듬해 봄에, 상록수는 이듬해 봄이나 장마기에 이식할 수 있다. 입니다. 그러니까 뿌리 돌림에 관련 서술에서 틀린 서술을 찾는 문제죠. 자, 그러면 해설을 볼까요? 뿌리 돌림 대상은 이식이 어려운 나무, 노목이나 큰 나무, 부적당한 시기에 이식할 경우에 미리 잔뿌리를 발달시키기 위한 사전 조치다. 시기는 봄과 가을에 실시한다. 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보게 되면 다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리뷰하게 되면 일 번 한 장소에서 오랫동안 자랄 때 뿌리는 줄기로부터 상당히 떨어진 곳까지 뻗어나가며 잔뿌리는 그곳에 분포되어 있다는 맞는 서술입니다. 그리고 제한된 뿌리분으로 해서 이식할 경우 잔뿌리는 대부분 끊겨나가고 굵은 뿌리만 남아 이식 활착이 어렵다도 맞는 서술이에요. 왜냐하면 아무리 큰 노목이라도 직경이 이 미터 이상은 분을 캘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엄청 큰 노목은 그 뿌리 뻗음이 이 미터 이상 되죠. 삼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그쪽에 가서 잔뿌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분을 캐게 되면 결국은 잔뿌리는 하나도 살릴, 살릴 수 없는 거고 전부 다 굵은 뿌리밖에 안 나오니까 잔뿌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뿌리 돌림을 한다 하는 그런 어떤 원리겠죠. 고로 이 번도 맞아요.
그리고 삼 번이 지금 시기에 관한 서술인데, 뿌리 돌림을 하는 시기는 일 년 내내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거는 봄과 가을에 실시한다는 해설과하고 반대되는 서술이니까 이것이 지금 틀린 서술이에요. 그리고 삼 번은 지금 틀린 서술이거든요. 그리고 사 번 봄에 뿌리 돌림을 한 낙엽수는 당년 가을이나 이듬해 봄에, 상록수는 이듬해 봄이나 장마기에 이식할 수 있다는 맞는 서술입니다. 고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단풍나무과에 해당하지 않는 수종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죠. 자, 일 번 고로쇠나무, 이 번 복자기나무, 삼 번 소사나무, 사 번 신나무. 자, 그러면 해설을 볼까요? 소사나무는 자작나무과 낙엽활엽 교목이다 입니다. 자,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사 번은 단풍나무과라는 얘기고, 소사나무가 지금 자작나무과죠. 자, 그러면 어, 그림을 볼까요? 이것이 지금 소사나무하고 서어나무의 이미지입니다. 왼쪽 켜는 것이 소사나무고 오른쪽 것이 서어나무죠. 아, 서어나무보다 작다 하여 소서나무라고도 합니다. 예, 소서나무. 아, 한국 특산 수종으로서 주로 경기 이남 해안가 지역에서 자라고 또는 제주도 곶자왈에서도 서식하는 아, 특정, 특정 수종입니다. 아, 소서, 소사나무 관련 문제였어요. 다음 문제는 고롱나무에 대한 특성으로 맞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일 번 원산지는 한국, 일본이다. 이 번 꽃과 열매는 백색 계열이다. 삼 번 장미과 식물로 분류된다. 사 번 생장 속도가 빠르고 내공해성이 강하다 입니다. 자, 기록나무 관련된 문제였어요. 해설을 볼까요? 오래 흰색 꽃이 정상화서로 피며 열매는 핵과로 둥글고 육월에서 칠월에는 검게 익는다 입니다. 그러니까 꽃은 흰색이 맞네요. 하지만 열매는 붉은 열매에서 검은 열매로 익는 이런 과정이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이 번이 지금 서술이 실제하고 맞지 않으니까 틀린 거죠. 꽃과 열매는 백색 계열이다 했는데 열매는 백색 계열이 아니죠. 자, 본 문제를 통해 가지고 우리는 아, 귀룩나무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귀룩나무는 에, 아, 이른 봄에 가장 빨리 새싹이 돋는다 해서 가장 부지런한 나무라고 칭찬받죠.
어, 우리나라 자생종으로서 의주의 구룡이라는 지역에서 많이 자생한다 해가지고 구룡나무라고 이름 붙여졌다가 기록나무로 바뀌었다 하는 설이 있습니다. 아, 북한에서는 어, 구름나무라고도 불린다고 해요. 왜냐면 꽃이 만발하게 되면 마치 구름 같다 해가지고 구름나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아, 구름나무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팥배나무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일 번 꽃은 노란색이다. 이 번 생장 속도는 비교적 빠르다. 삼 번은 열매는 조류 유인 식물로 좋다. 사 번은 잎의 가장자리에 이중거치가 있다 입니다. 자, 해설을 볼까요? 아, 장미과이며 꽃은 오월에 피고 백색입니다. 열매는 타원형이고 반점이 뚜렷하고 구월에서 시월에 홍색으로 익는데 열매가 붉은 팥, 팥알 같아 하여 팥배나무라고 한답니다. 한국, 일본, 중국이 원산지입니다. 자, 그림에서 보다시피 잎은 확실히 이중 거치가 많네요. 그리고 열매는 빨간색이요. 꽃은 흰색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일 번이 지금 꽃은 노란색이라 했으니까 틀린 거죠. 정답은 이미 나왔어요. 아, 팥배나무 관련 문제였습니다. 다음 중 조경수 이식에 대한 적응이 가장 어려운 수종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일 번 편백, 이 번 미루나무, 삼 번 수양버들, 사 번 일 번 잎갈나무입니다. 자, 그러면 해설을 볼까요? 일 번 잎갈나무, 소나무과의 낙엽침엽 교목으로 낙엽송이라고도 부른다. 높이가 삼십 미터에 달하며 조림수이며 목재는 건축, 침목, 벌, 펄프, 선박, 토목, 용재 등으로 쓴다. 자, 그러니까 어, 조경으로 쓴다 이야기는 안 하죠. 일, 그 잎갈나무는 어, 순수 한, 한반도 잎갈나무는 어, 금강산 이북이 에, 적지이기 때문에 현재 에, 어, 남한에 있는 잎갈나무는 주로 일본에서 수종을 수입한 일본 잎갈나무고, 잎갈나무는 석성수입니다. 초기 우리나라가 조림할 때 주로 어, 적용한 수종이 일본 잎갈나무였죠. 자, 그 외에 편백, 미루나무, 수양버들을 적용해 쓰는 조경수입니다. 자, 정답은 사 번 잎갈나무가 되겠습니다.
자, 조경수목에 공급하는 속효성 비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일 번 대부분의 화학비료가 해당된다. 이 번 늦가을에서 이른 봄 사이에 준다. 삼 번 십이 후 오 일 내지 칠 일 정도면 바로 피호가 난다. 사 번 강우가 많은 지역과 잦은 시기에는 유실 정도가 빠르다 입니다. 자, 그러면 해설을 볼까요? 속효성 비료, 무기질 비료, 예를 들게 되면 질소, 인, 칼륨 등 복합비료로 수목 생장기인 꽃이 진 직후나 열매를 딴 후 수세 회복을 목적으로 소량으로 시비한다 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서, 어, 문제, 문제 일 번에서 사 번까지 보게 되면 이 번이 늦가을에서 이른 봄 사이에 준다 하는 서술이 지금 아, 비료를 주는 시기를 서술한 것인데 이것이 지금 해설에서의 서술한 거하고 맞지 않는 서술이었어요. 고로, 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